명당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명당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음택의 명당, 양택의 명당, 그 다음에 양기론의 명당입니다. 통상 우리가 음택이라는 거는 묘자리의 명당을 이야기하고, 양택의 명당은 집터 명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잘 안 들어보실지 모르겠지만 양기론의 명당이라는 거는 우리가 수도를 정하거나 마을의 터, 도시를 정할 때 하는 것들을 양기론의 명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양기론 명당을 첫째 보시면 이 광주의 어떤 그 시를 보셨으면 광주는 무등산이 주산이 돼가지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와가지고 이 대마산과 이 사월산에서 맥이 끝났을 때 요 안에 청룡과 백호가 이 산이 감싸고 있는 요 공간을 광주의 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기론이란 거는 요 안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기운을 받는 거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최근에 들어와서 지금 건너편에 있는 첨단이나 뭐 송정리 이런 쪽은 우리가 말하는 지리학적으로 말하면 광주의 터하고는 좀 거리가 있다고 그냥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양기론 자체는 어느 동네에 갔더니 그 마을 애들이 공부를 잘하더라. 그러면 그 마을의 어떤 양기론적 명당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음택과 양택은 어떤 차이가 있냐? 크게 보셨을 때 우리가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지금 보시는 순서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자, 크기, 위치, 발음 관계, 발음 속도, 발음 강도에 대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쉽게 명당의 차이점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로 명당은 사용자가 다르죠. 음택과 양택의 차이점은, 음택의 명당은 죽은 사람이 쓰는 거를 음택의 명당이라 그러고, 살아있는 사람이 사는 명당을 양택의 명당. 그리고 크기는 음택이라는 거는 묘를 쓰는 거죠. 그래서 묘를 쓰는 거는 제가 땅을 파서 지하에다 모시는 거기 때문에 그 크기는 한 반평에서 2평 정도 되는 자리가 음택의 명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택은 집을 짓고 사는 거기 때문에 통상 한 10평이 될 수 있고 한 30평에서 200평 정도 되는 집을 지을 수 있는 큰 터를 양택의 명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그 위치는 어디 있냐? 우리가 묘를 쓸 때는 땅을 파죠. 그렇기 때문에 묘자리의 명당은 지하 한 자에서부터 7자 사이에 있다는 거죠. 지표면에서부터 어느 정도 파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예전에 왕들은 뭐 10자를 팠다 그래요. 그렇지만은 정확히 명당은 그 몇 센치를 판다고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과일나무의 열매같이 산의 종류에 따라서 그 깊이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집터는 어떠냐? 집터는 이렇게 땅을 파가지고 집을 짓는 게 아니고 통상 보시면 한자에나 지표면에 가깝게 이렇게 밝은 땅이 깔아져 있는 게 양택의 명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자, 크기, 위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 드린 거고요. 그러면 이 발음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묘자리라는 것 자체는 우리가 유골의 직계 가족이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묘자리 명당에다가 조상을 모셨다 그러면 그 자손들이 대대손손 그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같은 성씨, 같은 자손이면 그 영향을 똑같이 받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양택이라는 거는 직계 가족하고 상관없이 양택은 그 자리에 살고 있는 사람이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양택의 명당, 좋은 집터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 자리에 살지 않으면 영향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나 집터가 좋은 자리인지 나쁜 자리인지 판단할 때 이걸 가지고 판단하면 조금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내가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나는 건강합니다. 나는 건강한데 내 부인이 아파요. 그러면 만약 이 집터가 좋은 자리였다 그러면 나도 좋아지지만은 부인도 아프지 않고 건강해지겠죠. 그렇지만은 부인은 아프고 나는 괜찮다는 거는 어떤 집터가 좋으냐 나쁘냐를 판단할 게 아니다는 거죠. 저는 괜찮은데 부인이 아프다는 건 뭐냐면 이 묘의 영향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곳에다가 우리 부모님을, 조상들을 모셨는데 다 우리 자손도 잘 되고 우리 형제 자매들도 다 잘 되는데 부인은 몸이 아프고 안 좋습니다. 왜 그러냐? 묘를 우리 조상들과 우리 부모를 조상 명당에 모셨다는 거는 나한테 영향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하고 유전자가 다른 내 부인은 영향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부가 그 나이 드실 때도 오래 장수하고 그런 것들을 가서 보면 꼭 집터 명당에서 사신 분들이 계셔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집터 명당에 사시니까 부부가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신 걸 볼 수가 있고, 사업이 잘 되고 어느 정도 좋다 그랬는데도 부인이 몸이 안 좋다고 하면 그거는 집터 영향이 아니라 묘의 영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스갯소리로 통상 이야기를 합니다. 전설의 고향 같은 경우에 보면 한 집안이 몰락해가지고 다 그 집안이 많은 사람이 죽습니다. 죽었는데 그 망한 집에서 꼭 두 사람이 살아남아서 그 집을 지키는데 그 두 사람이 누구냐? 통상 그렇게 물어보면 어떤 사람이 남아 있겠습니까? 통상 시어머니하고 며느리가 살아서 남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통상 집안이 몰락하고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어떤 조상의 문제가 생기거나 음택의 묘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집안이 예전에 말하면 멸문지화를 당한다거나 큰 피해를 당했는데, 그거에 영향을 받지 않는 사람들은 뭐냐면 그 집안과 유전자가 섞이지 않는 시어머니나 며느리는 살아서 오래 있다는 겁니다. 한 집안이 뭐 단명해가지고 빨리, 빨리 젊을 때 죽는데 꼭 보면 할머니들이 오래 살아가지고 그 집안을 지키고 있는 분들이 계신 거는 이런 그 발음 관계 때문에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발음 속도는 어떠냐? 묘자리의 명당이라는 거는 묘를 쓰게 되면 통상 빨리 발복을 받으면 당대 발복이라고 합니다. 당대. 당대라는 거는 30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를 명당에 썼습니다. 쓰고 나면 내가 발복을 빨리 받는다 그러면 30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을 모셨는데 내가 모시고 나서 내가 명당을 써가지고 내가 엄청 사업도 잘 되고 돈을 잘 벌고 있다. 이 말은 풍수적으로 따지면 조금 말이 좀 안 될 수도 있는 말입니다. 왜 그러냐면 조상을 땅에다 모시게 되면 그 자리에서 육탈이 되고 그 뼈가 황골이 돼가지고 어떤 기운을 보내줄 때 되려면 최소 10년에서 30년 정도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대통령이 됐다, 누구 유명한 사람이 되면 어디를 찾아가 봅니까? 그 사람의 묘자리에 가서 부모님 묘를 가보고 할머니, 할아버지, 증조, 고조를 찾아가 보는데, 통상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내가 태어났을 때 당시에 살아계실 확률이 많죠. 부모님도 살아계시죠. 그런데 내가 대통령이 되고 유명한 사람이 됐는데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가 명당에 있어서 내가 됐다. 요거는 조금 맞지 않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